제가 이번 모다페에 보여드릴 작품은 브로맨스입니다. 여기서는 남자들의 사랑, 그 이야기를 제가 작품으로 풀고자 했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꼭 남자들 사랑보다는 남자들의 우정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무 의도는 보통 저희 젊은 남성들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또 우리 어렸을 때 꿈이 있었고 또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그리고자 했고요. 여기 작품에 보면 남자 4명의 무용수가 나옵니다. 근데 이 남자 4명의 관계는 어렸을 때 같이 성장한 친구이기도 하고 서로 사회에 위해서 경쟁하고 또 그걸 질투하고 그 다음에 나이가 들면서 다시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또 회원들을 이야기로 풀어보고자 했습니다. 위트 있고 재밌고 흥으로 똘똘 뭉쳐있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 무용을 어렵게 바라보지 마시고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남자들의 작은 드라마를 즐겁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